받았어요. 전화를 받았는데 나는 너무 당황한 거지. 이런 얘기를 할 줄은 몰랐거든. 그럴 수가 있나? 아니, 그래서 받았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 가지 팁은 처음에 부동산이랑 컨택을 하실 때 일반 소비자분들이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는 부동산들이 분명 있어요. 어떻게냐? 대표님, 이렇게 이렇게 조건 제시해 주시면 제가 그거에 맞는 모든 물건을 찾아오겠습니다. 아니, 찾아보겠습니다. 찾아오긴 뭘 찾아와. 찾아보겠습니다. 뭐야? 뭐 산적이야 뭐야. 어쨌든 찾아올 수, 아니, <laughs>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부동산들을 컨택하시는 것이 일반 소비자분들이 하실 때는 그래야지 그 물건이 내가 생각보다 마음에 안 들어서 우회할 때, 물건을 우회시킬 때도 빠릿빠릿하게 하실 수, 어쨌든 그분들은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게 일인 거예요. 중개업자가 뭐 고자세를 취하는 부동산하고는 굳이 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고자세를 왜 취하는 거야? 자기 물건이야? 잘못된 것 같은데. 중개사는 중개사예요. 중간의 입장에서 누구 한쪽의 편도 치우치지 말고 서로에게 제일 좋은 조건을 제시해줘야 되는 거지, 누구 편 들고 누구 편 안 들고, 이건 잘못된 거예요. 여자 대표님께서 공방을 하고 싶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만났어요. 그 외에도 그 비슷한 컨디션, 그 유사한 지역으로 물건을 뽑아서 만났고 브리핑을 해드렸고 답사를 나갔습니다. 생각보다 협소했거든요. 생각보다 금액이 2,000에 150에서 200 사이였던 것 같아요. 네, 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 150에서 200 선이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대표님이 계시는 곳이 너무 괜찮은데 너무 자기가 너무 싸게 들어간 거예요. 4년 전인가 6년 전에 들어가신 거예요. 눈높이가 이제 너무 갭 차이가 많이 발생한 거예요. 그 가격은 이제 형성이 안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계속 설명을 드리고, 설명만 계속 드리면 뭐 하겠습니까? 어쨌든 그 대표님은 사무실을 이전하셔야 되는 거고 저는 맞춰드려야 되는 거니까 최대한 물건으로 부합을 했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계약을 하긴 했습니다. 하긴 했는데 정말 어렵게 했고, 그것도 중도 퇴실하는 사무실이어가지고 너무 갑작스럽게 나오자마자 제가 하루인가 이틀 만에 붙여버려서 계약을 한 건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자, 제가 생각보다 푸시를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데 그 대표님이 원하는 조건에는 너무 맞는 조건이었어요. 지하철역에서 도보로 10분 이내 거리였고, 노출 천장에 화이트톤이었고, 주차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 내부에 있었는데, 이제 여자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손님들도 고객분들도 오시는 고객분들도 여자분들이 대다수다 보니까 화장실의 컨디션이 생각보다 중요한데, 100에서 200 사이의 물건들이 내부 화장실이 있는 것이 별로 없거니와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무엇이든 해드리는 중개사인 제가 했죠. 했는데 생각보다 이게 본인이 계획했던 거랑 가격이 안 맞았는데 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눈높이에는 그게 맞고 현 시세에는 그게 맞는데 내가 생각했던 금액의 지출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대표님들이. 그거를 높이시든지 아니면 아예 더 멀리 가야 돼. 위례 같은 데 가면은 생각보다 좀 싸거든요. 위례 가면. 근데 위례를 넘어가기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이라는 게 대체 가능한 상품이 쉽지 않다 보니까 가격이 이렇게 유지되는 거예요. 비싸지고. 어쨌든 그래서 맞췄는데 입주할 날만 기다리고 있었죠. 이제 계약금 넣고 이제 막 이제 뭐 시설물 이제 확인하고, 클래스 공방이니까 가구 배치하는 거 동선 짜고 막 이러시면서 이제 설계까지는 아니어도 도면에 맞춰서 이제 물건 배치 뭐 가구 배치 이런 거 짜고 있는데 입주랑 잔금만 남았어요. 그래서 오케이 알겠다고 하고 있고 너무 기분 좋고 너무 상쾌하게 한 일주일 지났습니다. 스스로 자뻑하면서 아, 나는 될 놈이야. 역시 역시 중개기관차 무너짐이 없지 이러면서 이제 임장을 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그 대표님한테. 근데 그 여자 대표님이 전화를 많이 하셨거든요. 이것저것 물어보시는 것 때문에. 잔금을 하고 나서도 그분이 원하는 거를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는 해드리는 게 제 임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해드렸고, 뭐 그래요. 이래서 이렇고 저래서 저렇고 뭐 계속했죠. 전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런 전화의 일환일 거라고 생각하고 딱 받았는데 다른 물건을 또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대표님, 아니 또 하신다고요? 아, 이러실 수가 있나. 너무 좋죠 저야. 이렇게 얘기는 못 하잖아요. 그래서 아, 대표님 또 하시려고요? 사업이 확정 체인 형식으로 하시려나 봐요. 그래서 어쨌든 그러면 전화를 하시면서 물건을 저한테 끌고 왔어요. 찝어가지고. 근데 때마침 그 건물주분하고 저희 대표님하고 친분이 되게 높은 건물이었던 거죠. 그 대표님이 처음에 했던 층수가 6층이었는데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건물도 6층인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니 대표님, 아니 부루마블도 아니고 6층을 모으시는 거예요? 송파구의 6층을 수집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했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가 먼저 계약한 데보다 거기가 2,000에 200이었다면 여기는 170원이었어요. 근데 30만 원 때문에 이거를 옮기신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납득이 잘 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대표님, 저희가 계약서까지 썼기 때문에 중개보수가 들어와야 되고 이렇고 저렇고 설명을 했죠. 이렇게 생각했을 때 펼쳐놓고 보면 중개보 수수료에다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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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낸다고 생각하면 그게 그겁니다 대표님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걸로 옮기시겠대. 어떻게 하겠습니까? 옮겨야죠. 맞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계약을 하시고 거기를 <laughs> 계약금 못 받습니다 대표님. 그랬더니 괜찮대요. 어떻게 다 괜찮다는데, 뭐 다 괜찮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설명을 건물주한테 드려야 되는데 이제 제 헬파티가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가 공유지분이었어요. 3명이었거든요. 문제는 서로가 서로를 못 믿는 형제인 거예요. 그날부터 전화가 폭발하기 시작합니다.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임대인 세 분이서 전화를 돌려서 하는데 그 사람이 걔가 뭐라 그랬어요. 나한테 다 설명해. 나한테 다 설명하라고. 그래서 아니 내가 죄를 졌죠. 들어간다고 해놓고 못 들어가는 임차인을 붙인 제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계속 얘기를 했어요. 한 명 전화 끊고 한 명 전화 끊고 한 명. 그러니까 업무가 안 돼. 하루 종일 그 전화만 받고 사죄하고 죄송하다 죄송하다 하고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사과랑 빠르게 다른 손님을 빨리 붙여드리는 것만이 제가 할 수 있는 거지 제가 다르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시간을 주십시오. 제가 빨리 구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일단락이 되는 줄 알았지. 안 돼. 계속 와. 자면서도 전화하나 봐요. 아, 여보세요. 막 이렇게 전화 받잖아요. 그럼 밤에 막 전화 받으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빨리 오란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했어요. 어떡해요. 그래도 전혀 어쨌든 제 잘못도 있으니까. 제 잘못은 아니지. 내 잘못이야 그게? 내 잘못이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못 들어갔잖아요. 계약금 날렸고 이제 여기 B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B를 들어갔는데 원래 그런 경우라면 이게 처음부터 제 물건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원래 그냥 개인이 전속으로 묵고 있는 부동산 물건은 손 안 대고 되는지 먼저 여쭤보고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안 된다고 하거나 그 부동산을 가시라 그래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거를 유일하게 갖고 있던 부동산이 중개법인이었고 그 중개법인이 물건을 엄청 상도덕을 어기는 부동산은 아니지만 오픈북 게임을 하는 오픈북을 같이 하는 부동산이었기 때문에 그 부동산도 저희 거 물건을 많이 하고 저희도 그 부동산 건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했었는데 원래는 그 부동산으로 옮겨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여기서 왜 그 부동산은 그 대표님은 저를 선택했냐면 중개보수만 주고 끝나면 되거든요. 첫 계약을 할 때 제가 되도록이면 손님 차를 타려고 하거든요. 손님 차를 타는데 그 손님 차를 타는 이유가 있어요. 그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손님 차를 타는데 저희 회사를 가려면 저희 회사가 이제 지산 건물에 있다 보니까 주차장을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면 차 번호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마다 기억을 해놨다가 제가 핸드폰으로 실장님한테 부탁 안 하고 제가 주차권을 해놔요. 그러면 나올 때 손님이 저한테 아, 주차권 해야 됩니다. 주차권 뭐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거든요. 아, 대표님 제가 처리해놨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이런 작은 차이도 분명 그거를 만족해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는 꼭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게 센스가 좀 돋보이는 일들을 하려고 노력해요. 주차권을 몰래 등록해놓죠. 아, 몰래는 아니지. 말하지 않고 해놓으면 나오실 때, 계약 끝내고 나오실 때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 다 처리해 두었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하면 훨씬 더 기분 좋게 돌아가세요. 그러면 그 분은 다음에 또 저에게 연락할 확률이 갑자기 높아집니다. 네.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작은 부분도 캐치하고 처리하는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요하다고요. 네. 이런 작은 부분들이 고객한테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제 말에 감동이 없나요?